이번 가을도 이렇게 가자!
핏더사이즈.
여성복보다 남성복이 패션의 트렌드에 덜 민감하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 그러면은 가을 준비에 앞서서 작년에 우리 피터팬들은 어떤 스타일링을 했는지, 그때 산 옷들을 지금 그대로 입어도 되는지 같이 알아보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가을 시작 코디모음 박수봉이. 작년에도 이런 펀칭 니트들이 많이 있었어. 용자들은 펀칭 니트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막 돌아다니기도 했거든. 그런 자신감 있는 모습도 괜찮지만요, 보통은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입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입었지만 올해 이렇게 입어도 나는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캐주얼 스타일도 크게 변화는 없어요. 이 친구가 지금 스투시를 막 입었었잖아. 이 친구로 보면은 이번 연도는 스투시가 조금 질렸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 하지만 스투시를 이제 본격적으로 입기 시작한 사람들은 어, 올해도 그대로 enjoy 해주시면 돼요. 이런 캐주얼 룩은 크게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아, 이 친구 사진 굉장히 많이 올려줬네. 근데 이런 스타일에서 이제 gorpcore로 좀 더 가도 될 것 같아. 이 친구는 이번 연도부터는 제대로. 아니면 아디다스 유니폼 같은 것들, 그런 것 활용해도 충분히 멋있을 것 같고, 일단 코디 레인지가 굉장히 넓은 친구여가지고 이렇게 좀 깔끔한 룩부터 스트리트한 코디까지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친구로 보이는데, 이런 셔츠를 입을 때는 블루 컬러 역시 올해에도 입어도 괜찮지만 하나 더 장만한다고 한다면은 파스텔 옐로우 컬러라든지 아니면은 grayish 컬러, 베이지 톤, 민트 컬러 이런 것도 한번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Lazy baby 리루지 버틀. 어, 이런 뭐 힙스러운 스타일링 지금도 해도 괜찮습니다. 스트리트 룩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그냥 작년에 입던 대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과감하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연도에는 한 가지 추천을 하자면은 이 베이퍼 와플 판매하고 나이키 슈프림 샥스 콜라보로 가시는 거 어때요? 어, 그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어. 오랜만에 시리보이 피터형 오른팔. 어, 요것도 내가 작년에 본 기억이 나는 코디야. 그냥 깔끔한 룩. 어떻게 보면은 요 정도 포맷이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남친 룩이 될 수도 있거든. 캠퍼스 룩으로도 충분히 괜찮고 캐주얼스럽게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 좋잖아. 이번 연도 역시 컬러 매치라든지 핏 이대로 가도 괜찮다. 그러니까 남성복은 좀 그런 게 중요해. 트렌드가 막 그렇게 민감하지 않다 보니까 제품 하나하나 구매할 때 좀 고퀄리티로 구매하는 게 좋다. 우비소년 피터 영스 아랑이. 야, 요것도 좋다. 아마 이거 베스트 코디 아니야? 어, 베스트 코디네. 작년에도 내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베스트 코디에 넣었던 친구고, 올해 봐도 역시 옷 잘 입는 애들은 일, 이 년 사이에 막 그 스타일이 막 바뀌고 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작년에 입었던 스타일링이 올해에 대중으로 조금 더, 좀 더 공감을 받을 수 있는 코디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요즘에 힙스럽다고 하는 사람들은 바지에 패턴 요 정도 들어간 것들 다 입어버리잖아. 핏이랑 헤드폰이랑 모자 핏, 큼지막한 코스 가방까지 너무 다 완벽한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나일론 사랑하죠 토닉스. 오, 오 스타일 괜찮은데, 어, 야, 완전 gorpcore 스타일로 매치해도 좋을 것 같은데? 모자도 이런 모자 쓸 줄 아는 사람이 진짜 멋쟁이거든. 야, 느낌 so good입니다. 아, 좋아요. 이 카라 좀 완전 와이드한 것만 빼면은 계속 입을 수 있는 스타일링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와이드 카라 큼지막하게 들어가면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그 시기를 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오래 입는 좋은 옷을 산다라고 한다면은 스탠다드한 카라로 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팔 소매 접을 때도 여성복에서는 이런 식으로 많이 접거든. 그런 우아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지금 스타일 자체가 꾸안꾸잖아. 무심한 느낌으로 가주려면은 여기서 끝에만 한 번 더 접어줘. 이렇게 팔을 보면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끝에를 한 번 더 말아 올려서 조금 더 내추럴한 느낌이 나게 매치를 한다. 아니면은 팔을 그냥 아예 다 내려버리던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느낌 좋아요. 이 셔츠 어디 거야? 로코 베이직. 이 절개 라인도 그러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에 가까우나 이 친구만의 개성이 이 셔츠에서 제대로 좀 보여지기는 하네. 어, 요거 그대로 고프코어 스타일링으로 올해 가을 겨울 즐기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laughs> 월요팅입니다. 주말 카페로. 그냥 이거는 언제 어디서나 입어도 되는 룩이라고 생각해. 이런 얇은 바람막이 같은 거 있지. 그냥 가볍게 걸치는 거. 기온차 심할 때 이런 룩들은 그냥 동네 돌아다닐 때, 러닝할 때, 운동하러 갈 때 입는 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양말은 이렇게 이제 빳빳하게 올리는 것보다 <laughs> 다리 마네킹이야 뭐야? 흘러내리는 맛 형이 항상 강조를 하잖아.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양말들이 많지 않으니까 살짝 주름을 인위적으로 줘가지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는 거. 아니면은 양말이 좀 벌어져가지고 축 늘어지는 실루엣의 양말을 찾았다면은 그런 양말 신었을 때 조금 더 깐지가 나버릴 것 같은 느낌이라 할까요? 어. 요거는 뭐 작년, 올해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내년, 내후년에도 입어도 되는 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이템에 돈을 투자하는 거야. 이런 바람막이, 아크테릭스, 막 파타고니아 그런 제품으로 구매를 해버리는 거라고. 왜냐면 계속 입을 거니까. 근데 아직 돈이 많지도 않고 어떤 아이템이 좋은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일단 가성비 제품 쫙 입어보면은 자꾸 내 몸이 가는 아이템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뭐 블레이저가 됐던지 아니면 엠에이원이 됐던지 이런 바람막이가 됐던지 그런 아이템들 하나 걸렸다 하면 그거 그냥 질러버리는 거라고. 좀 고가의 아이템으로. 가을 점퍼 직원 끼웃. 어, 어 좋아. 깔끔하다. 근데 이런 컬러 매치는 지금 올해 한다면 조금은 올드해 보일 수도 있다라는 거. 어, 올해에는 약간 좀 파스텔 톤 아니면은 블루 컬러 좀 추천을 해주고 싶어. 남자들이 이제 가을 겨울 되면은 완전 톤 다운된 룩들을 많이 입는단 말이야. 그러지 말고 tone up된 룩들도 많이 입으세요. 어, 그거 간지납니다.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색, 시간 에이피. 이 클래식은 뭐 영원합니다. 예, 클래식 기반에서 이제 스타일링을 한 건데 이런 아이템들이 비싸요. 왜 비싸냐면 트렌드를 그렇게 많이 타지 않아. 한번 사면은 진짜 주구장창 입다가 resell을 해도 이름 있는 데서 사면은 가격 방어가 돼버리기 때문에 가격이 있어도 하나쯤 질러버리는 거라고. 이런 밀리터리, 정글 fatigue라든지 엠육오 자켓이라든지 아니면은 옛날 뭐 미군의 뭐 우비 군에서 시작된 약간 좀 비싼 고가의 아이템들을 보면은 진짜 시대를 안 타고 계속 입습니다. 예, 트렌치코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생각해서 아이템을 구매를 하는 게 트렌드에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으면서도 그냥 이런 티셔츠 같은 것들 컬러 매치로 재미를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패션에 신경을 그렇게 많이 쓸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이런 빈티지 밀리터리 아이템들 위주로 구매를 해가지고 입어주면 좋습니다. 어, 요즘 빠져있는 모드입니다.
수파왕 그렇지? 이거 이번 가을 겨울에 입어도 괜찮은 코디예요. 어, 와이투케이 스타일을 온몸으로 작년부터 받아들인 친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스아이씨 스타디움 자켓에 요 정도 무드를 내줘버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너만의 무드를 가져가고 싶다? 그럼 비비씨 야구잠바 한번 들어가 줘야 돼. 작년보다 가격이 올랐네. 한 육십만 원 정도 했었는데 지금 팔십만 원이야. 아, 투자를 해놓을 걸 그랬다. 요런 거 확실히 외국물 스타일로 이제 가주는 겁니다. 완전 와이투케이 스타일을 작년부터 온몸으로 받아들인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재의 데이룩 세븐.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룩들은 폼은 일시적이지만 스타일은 영원하다라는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예. 요게 이 사람의 느낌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사실 십 년 뒤에도 이렇게 입어도 멋있을 것 같아. 이 느낌 그대로. 사람들이 괜히 폴로 폴로 하는 게 아니야. 이런 거 이제 하나 사면은 몇십 년을 입어버리니까 이제 폴로 폴로 하는 거라고. 신발도 푸마를 신었어. 이런 스타일링 진짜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번 연도 역시 이대로 코디해도 무리 없을 것 같고, 셔츠도 체크 셔츠 하나 장만해가지고 그런 걸로 또 이제 이런 무드로 매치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 데일리 룩입니다. 온도동산이야. 뭐 이거 깔끔하지. 이번 연도 역시 이렇게 입어도 괜찮잖아요. 다만 이 모자는 조금 참아주셔야 돼. 이 모자. 이 모자는 스냅백으로 바꿔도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그래요. 어? 뭘 좋아할지 몰라서 일단 다 준비해봤어. 일단 피트형 사랑이. 아하 좋다. 야 좋, 좋다. 아, 이 친구는 룩은 그냥 딱 보자. 지금 입어도 전혀 어색함이 없는 스타일링입니다. 전부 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너무 과하지 않고 캐주얼한데 마냥 어려 보이지는 않는 룩들이잖아. 컬러 조합이나 핏 이런 게 너무 자연스럽고 모자, 액세서리, 포인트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약간 우리 건우가 힘을 줬네. 이 정도 힘 줄 줄 알아야지. 이런 기본 코디를 했을 때도 그 디테일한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다고. 어, 멋있잖아요. 어. 돈은 못 참아 행신동 흰수염. 이번 가을 겨울에도 이런 식으로 입어도 됩니다. 어, 형이 작년부터 이야기한 거 반팔 안에 롱 슬리브 레이어드 해가지고 매치를 해라. 근데 이번 연도에는 목폴라도 매치해도 되고 후드 기어 같은 것도 한번 매치해가지고 레이어링의 재미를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타일링 너무 좋아요. 이번 가을도 이렇게 가자! 해골 흥! 진짜 좀 돈을 많이 투자를 하는 친구인 것 같고, 이런 캐피탈 자켓 같은 거는 하나 사가지고 충분히 입고 또 이제 되팔아도 어느 정도 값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옷질하는 것도 어느 정도 투자 개념도 있기 때문에 내가 남들보다 빠른 아이템을 구매하고 그 다음에 이번 연도에 팔아버리고, 요거는 사실 이 브랜드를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저도 그냥 뭐 무난한 룩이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 브랜드를 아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야, 쟤 좀 멋있다, 느낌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남자 중에 남자, man of the man의 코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년의 가을 착장 모음집 소코년. 아, 이 친구 굉장히 스트리트하게 입는 친구. 올해에도 역시 이렇게 입어도 괜찮지. 아, 한번 쭉 감상해보겠습니다. 니트 컬러도 막 이렇게 칙칙한 거 가지 말고 이런 식으로 가줘버려. 야, 좋다 좋다, 힙스럽다. 어, 우리 소코년이, 야, 소녀 감성 지대로 나왔다 지금은. 야, 굉장히 힙스럽게 매치를 했고 올해 역시 이렇게 입어도 괜찮다라는 거. 근데 이제 나이키 신발만 고집하지 말고 뉴발란스, 아디다스, 아식스도 좀 사랑해달라는 거. 오케이, 좋습니다. 오랜만에 최근 데일리 느낌 어때? 머렐 하이드로목 내가 이번 연도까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과연 내년에도 사람들이 많이 신을까? 이 환공포증 일으키는 신발을? 아, 좀 궁금합니다. 이렇게 멋있는 사람들이 자주 신어버리면은 어, 유행 사그라들기 쉽지 않지? 아, 멋있다 이 친구. 감성을 아는 친구야. It's 오트리 컬러도 요 정도로 가주는 남자 존나게 멋있습니다. 아하, 이렇게 사진만 봐도 멋있어. 요즘에 이거 교복처럼 입는 엠에스지엠 이 친구라면은 벌써 이거 질려가지고 안 입을 거야. 이제 올해 많이 입으니까. 어, 그러면 요것도 지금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많이 입으니까 판매해가지고 그래도 재미를 보시면 돼요. 어. 아, 이 친구 좋다 좋다 멋있다 멋있다. 마지막 친구 보겠습니다. 아직은 낮에 패딩 아니어도 되긴 합니다. 시월 이십오일 날 올려줬네. 예. 아, 멋있어요. New 강남스타일. 옛날에는 발렌시아가나 이런 것만 썼는데 갤러리아 데트 요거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작년에 어, 티셔츠도 그렇고 모자도 그렇고 이런 거 굉장히 이제 롱 플레이 으뜨게 해줘버렸어. 그리고 힙스러운 사람들이 하나쯤은 가지고 있다는 메쉬 캡. 야, 이 친구는 힘 뺀 듯한 느낌 너무 멋있지 않냐? 요거 코디 쉬운 거 아니거든? 요런 약간 루즈하고 자연스러운 멋 내버리는 거. 이번 연도에도 이렇게 입어도 사람들이 어, 저 새끼 빠른데? 느낌 있는데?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할 것 같은 그런 코디입니다. 어. 이렇게 작년 가을 겨울 코디를 미루어 보아 올해 가을 겨울 코디는 어떻게 입어야 될지 대비를 한번 해보는 콘텐츠를 가져봤는데, 아, 좋은 시간이었어. 결론은 빠른 친구들은 크게 변화가 없다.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